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은 두부 새우젓 국이에요. 네, 일단 찬물에 그 다시마를 담가 놓고요. 이제 끓기 직전까지 이제 이렇게 불을 켜 둡니다. 네, 그동안에 청고추, 네, 조금 매운 거예요. 좀 칼칼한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 청고추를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. 파는 이제 그 대파인데요. 파란 부분, 하얀 부분 같이, 네, 쫑쫑 써는 게 아니고, 네, 쫑쫑과 어스트 사이, 네, 중간 지점, 네, 그렇게 좀 썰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볼에 좀 담아 놓고요. 두부 새우젓 국. 네, 이제 두부, 두부는 이제 깍둑 썰, 깍둑 썰기를 하는데요. 처음에 반을 자르고 다시 또 돌려서, 네, 세로로 자르고, 그리고 이렇게 톡톡 잘라주게 되면, 네, 이렇게 깍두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두부국을 끓일 때는 이렇게 써는 게 좋아요. 네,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올려져 두었습니다. 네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해요. 다시마는 건져내고요. 이제 여기다가 새우젓, 네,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넣어줍니다. 찬물에 이제 그 물 양에 따라서 조금씩 가감이 되겠습니다. 네, 두부를 넣을 때는 이제 이 물이, 아, 뜨거우니까요. 조금씩 이제 사-, 살살 넣어줘야 되겠고요. 새우젓이 아주 훌륭한 조미료 역할을 하죠. 네, 그리고 담백한 맛이 나고요. 이렇게 해서 끓이게 되면 바로 말 그대, 말 그대로 맑은 수-, 그 두부국이 됩니다. 옛날, 아, 그 우리 시어머니가 늘 하시던 그 두부 새우젓 국입니다. 네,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 싱거운 듯 하면요. 여기에는 간장 하지 말고, 네, 소금으로 간을 하는 게 좋아요. 맑게 요거는 하는 거니까요. 네, 여기다가 대파 조금 전에 썰어 놓은 거하고 칼칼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청고추 같이 썰어 넣어준 거 넣어줍니다. 그리고 한번 휘리릭 끓으면 다 끝난 거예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국대접에다가 이렇게 넣어서, 네, 이제 추운 날, 요즘 같은 날이죠. 환절기 때 이렇게 해서, 네, 먹으면 뜨끈하고 담백하고 아주 맛있어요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 두부 새우젓 국이었고요. 네, 맛진 시간 되세요.